자, 이제 돌을 가져온 돌을 현위치 시키고요. 근데 좀 틀린 게 기존 거는 물갈기 작업이 되어 있던 거고 이번에 가져온 거는 버너를 쳐서 갖고 왔습니다. 그건 뭐냐면 겨울철에 그냥 여름철에 비가 오나 눈이 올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까칠까칠한 돌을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현관 입구는 항상 이렇게 까칠까칠한 돌이 안전상 좋은 겁니다. 현관 입구 디딤석 두 장 교체하였습니다. 네, 지금 설치하고 주변 정리하고 마무리한 사진입니다. 자, 한 장도 가능하고 두 장도 가능하고 저희는 대량은 싫어합니다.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, 여섯 장, 일곱 장, 여덟 장, 아홉 장, 열 장 이렇게 소량으로 부서지고 파손된 집을 수리해 드리고 있습니다. 건물 전체 해달라 그러면 안 갑니다. 네, 저희는 당일 시공, 당일 마무리되는 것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견적 드리겠습니다.